아침에 나로 하여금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말씀과 함께 하루를 여시는 큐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3월 8일 월요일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시편 58편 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저는 오늘 제목을 정의를 말해야 할 때 침묵하지 않나요로 정해봅니다. 오늘 4절 말씀은 1절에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거늘 어찌 잠잠하냐. 오늘 본문 말씀을 요약해보면 다윗은 통치자들이 정의롭게 다스릴 것과 재판관들이 올바르게 재판할 것을 촉구합니다. 나는 정의를 말해야 할 때 잠잠하지 않고 올바르게 재판해야 할 때 침묵하지 않는 정직한 장로가 되기를 다짐하고 성령의 도움을 간구하는 오늘 주신 말씀 때문에 내 영이 새 힘을 얻는 상쾌한 안동의 아침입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과 함께 승리합시다. 감사합니다.